북한이 김정은 노동당 제1비서가 지켜보는 가운데 전략 잠수함의 탄도탄 수중 발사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9일 밝혔습니다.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이날 김정은 동지의 직접적인 발기와 세심한 지도 속에 개발 완성된 우리 식의 위력한 전략 잠수함 탄도탄 수중 시험 발사가 진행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통신은 시험 발사가 이루어진 구체적 장소와 시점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날 김 제1비서가 함경남도 중부 동해안의 신포원양 수산연합기업소를 방문했다고 보도된 점을 감안하면 신포 인근에서 시험 발사가 이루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신포에는 북한의 마양도 잠수함 기지가 있으며 앞서 지난 2월 북한은 신포 조선소 인근 해안가에서 잠수함용 탄도미사일 개발 과정으로 추정되는 수직 발사관 사출 시험을 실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제1비서는 발사 장면을 본 뒤 전략 잠수함 탄도탄 수중 발사 기술이 완성됨으로써 선군 조선의 자주권과 존엄을 해치려는 적대 세력들을 임의의 수역에서 타격 수멸할 수 있는 세계적 수준의 전략 무기를 가지게 됐으며 마음먹은 대로 수중작전을 진행할 수 있게 됐다고 의미를 강조했습니다.